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제 마음속의 솔직한 질문 하나를 나누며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최근 가만히 제 자신을 돌아보니 어느샌가 제 얼굴에서 진짜 기쁨이 많이 사라졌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웃을 일이 있어도 잠시뿐이고 돌아서면 다시 마음 한구석이 무거워지곤 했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저처럼 기쁘다는 감정을 마지막으로 느껴본 게 언제였는지 아득하게 느껴지는 분이 계실까요? 세상은 점점 더 각박해지고 우리를 둘러싼 소식들은 마음을 어렵게 만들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도 모르게 기쁨은 마치 특별한 날에만 찾아오는 손님처럼, 감사는 무언가 대단한 일이 생겨야만 할 수 있는 것처럼 여기게 되더군요. 그런데 며칠 전 제가 아는 한 분과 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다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분은 몇 년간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셨거든요. 사업도 어려워지고 관계의 아픔도 겪으시면서 제가 보기에도 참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얼굴이 예전과는 다르게 참 평안하고 온화한 기쁨이 배어 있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비결을 여쭈었더니 그분이 웃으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시더군요. 어느 날 새벽이었어요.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하며 잠 못 이루는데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작은 햇살 한 줌이 그렇게 따뜻하게 느껴질 수가 없었어요. 그 순간, 아, 하나님이 아직 나를 잊지 않으셨구나. 이 햇살을 보내주셨구나 하는 마음에 눈물이 왈칵 쏟아지는데 그게 원망의 눈물이 아니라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여전히 하나님의 햇살 아래 있었던 거죠. 그 이야기를 듣는데 마치 제게 하시는 말씀 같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너무나 크고 대단한 것들만 바라보느라 이미 제 삶 구석구석을 채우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의 순간들을 놓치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이후 제 마음속에서는 빌립보서의 한 구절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 말씀을 나누며 감사가 사라진 우리의 일상 속에서 어떻게 천국의 기쁨을 다시 발견하고 회복할 수 있을지 제게 주셨던 깨달음을 진솔하게 나눠보고자 합니다. 감옥에서 발견한 기쁨의 비밀. 일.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 울려 퍼진 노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빌립보서는 기쁨의 서신이라고 불립니다. 편지 전체에 기뻐하라는 말이 가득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저는 새삼 놀라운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이토록 눈부신 기쁨의 편지가 쓰인 곳이 바로 로마의 감옥이었다는 사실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자유를 잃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상상만 해도 숨이 턱 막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곳에서 원망이나 절망이 아닌 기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의 몸은 차가운 감옥에 묶여 있었지만 그의 영혼은 그 누구보다 자유롭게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사실이 제게는 큰 위로와 도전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내가 찾던 기쁨은 환경이나 조건의 문제가 아니었구나. 제가 그토록 기쁨을 느끼지 못했던 이유는 제 상황이 특별히 더 나빠서가 아니라 제 시선이 상황이라는 감옥에 갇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진짜 기쁨은 좋은 일이 생겨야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일시적인 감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세상이 결코 빼앗아 갈 수 없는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이. 기쁨은 감정이 아닌 믿음의 선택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솔직히 저는 오랫동안 이 말씀을 오해했습니다. 슬픈데 어떻게 기뻐하라는 것인지 마음이 무너졌는데 어떻게 기쁨이라는 감정을 쥐어짜낼 수 있는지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마치 제 솔직한 감정을 외면하라는 말씀처럼 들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깊이 들여다보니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기쁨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시선의 선택 문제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그냥 기뻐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조건을 붙여줍니다. 바로 주 안에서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나를 힘들게 하는 문제와 환경에서 의지적으로 돌이키는 훈련. 그리고 그 시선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내 삶의 주관자 되시며 이 모든 상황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우리 주님께로 옮겨 고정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주 안에서 기뻐하는 믿음의 선택이었습니다.
감정이 먼저 따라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먼저 믿음으로 기뻐하기를 선택하고 주님을 바라볼 때 신기하게도 성령께서는 우리의 마음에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과 잔잔한 기쁨을 부어주시기 시작합니다. 삼. 기쁨을 회복하는 세 가지 삶의 훈련. 그래서 저는 이 기쁨을 제 삶에서도 훈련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 말씀들을 묵상하며 제가 붙잡게 된 세 가지 작은 실천들이 있습니다. 혹시 저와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의 삶에도 도움이 될까 하여 조심스럽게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나눔, 감사의 스위치를 켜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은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합니다. 어두운 방에서 불을 켜려면 스위치를 눌러야 하듯 기쁨을 잃어버린 제 마음에 다시 불을 켤 스위치는 바로 감사였습니다. 처음에는 감사할 것이 정말 하나도 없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의식적으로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아침 마신 따뜻한 커피 한 잔, 전화기 너머 들려온 친구의 목소리, 길가에 피어난 작은 꽃 한 송이. 이 작은 감사의 조각들이 모이자 제 마음을 뒤덮고 있던 불평과 원망의 어둠이 조금씩 걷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감사는 정말로 기쁨을 여는 가장 강력한 열쇠였습니다. 두 번째 나눔, 말씀이라는 닻을 내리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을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소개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작은 파도에도 쉽게 흔들리는 조각배와 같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가장 깊은 바닥에 내리는 닻과 같습니다. 세상 소리에 귀 기울이면 불안과 염려만 커지지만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 삶의 기준으로 삼기 시작했을 때 제 마음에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죽음보다 강하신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만날 때 제 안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담대함과 기쁨이 싹 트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세 번째 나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의 약속은 제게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염려는 기쁨을 갉아먹는 독과 같습니다. 저는 그 독을 끌어안고 밤새 끙끙 앓을 때가 참 많았습니다. 하지만 염려가 찾아올 때마다 그것을 기도의 보따리에 담아 하나님께 던져드리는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제가 그 염려를 기도로 바꿀 때 하나님은 제 마음에 하늘의 평강을 부어주셨습니다. 그 평강이야말로 기쁨이 안전하게 자라날 수 있는 가장 좋은 토양이 되어 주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이 제 힘과 의지만으로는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성령님, 제 마음의 감사를 생각나게 해주세요. 말씀을 깨닫게 해주세요. 기도할 힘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때마다 신실하신 주님은 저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잠시 눈을 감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면 어떨까요? 최근 나의 삶에서 기쁨과 감사를 잃어버리게 한 영역은 어디였을까? 나의 시선은 어디에 머물러 있었을까? 하나님께서 바로 그 자리에 찾아와 주시고 따뜻한 위로와 함께 하늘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잠시 일 분간 함께 침묵하며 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맺히는 기쁨의 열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감옥에서 피어난 기쁨의 비밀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기쁨은 감정이 아니라 선택이라는 것, 그리고 그 선택은 감사와 말씀, 기도라는 작은 실천들을 통해 우리 삶에 뿌리 내린다는 깨달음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며 저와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삶을 위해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게 주신 이 깨달음을 안고 기도합니다. 감사가 사라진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메마른 마음에 감사의 샘이 다시 터져나오게 하시고 세상의 조건에 흔들리는 기쁨이 아닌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참된 기쁨과 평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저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살아있는 기쁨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날마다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저의 나눔이 당신의 신앙 여정의 작은 위로와 도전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고 이 말씀이 필요한 또 다른 친구에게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괜찮으시다면 댓글로 당신의 삶에서 오늘 발견한 작은 감사 제목 한 가지를 나눠주시겠어요? 여러분의 감사가 또 다른 영혼에게 기쁨을 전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저의 삶에 주신 또 다른 은혜의 나눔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샬롬.